다음은 영주 특산물 부석태를 활용해서 만든 안심밥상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심밥상은 식료찬요에 기록된 피부 부스럼에 좋은 우엉 된장 수제비를 응용하여 영주의 부석태와 우엉, 부추, 호박 등의 식재료를 배합하여 허한 것을 보하고 소변을 좋게 하며 자주 붓는 여성과 아토피 같은 건조한 피부로 고생하는 아이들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테라푸드 밥상입니다. 구성 메뉴로는 메인 메뉴 부석태 우엉 수제비, 사이드 메뉴 매실소스 겉절이 호박 된장 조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안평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석태 우엉 수제비입니다. 부석태 우엉 수제비는 식료찬요에 우엉 수제비가 피부 부스럼에 좋다는 기록을 참고하여 영주 부석태 콩과 우엉을 배합하여 허한 것을 보하고 습열을 제거해주는 경맥을 잘 통하게 하여 근골을 튼튼하게 하는 테라푸드로 설계되었습니다. 자, 먼저 부석태 우엉 수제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석태 가루와 우엉, 쌀가루, 밀가루, 물을 넣어서 만들어 놓은, 미리 만들어 놓은 반죽과 고구마, 호박, 파, 다진 마늘 준비해 주시고요. 멸치, 다시마, 된장, 들깨가루, 참기름, 식용유, 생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부석태 가루, 쌀가루, 밀가루, 물을 넣어서 만들어 놓은 반죽이고요. 그다음에 호박, 고구마 손질하겠습니다. 자, 고구마도 호박, 호박과 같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엉은 어슷하게 편으로 썰어주시고요. 대파는 어슷하게 편으로. 다음은 육수를 먼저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수 멸치, 다시마 준비해 주시고요. 분량의 물을 냄비에 부어주시고 불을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에 다시마, 다시 멸치 넣고 육수가 우러날 때까지 끓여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멸치와 다시마가 우러나는 물을 고운 채를 이용해서 걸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육수는 레시피 분량에 이 점 이 킬로그램 맞춰서 냄비에 다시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수를 걸러서 준비해 주시고요. 냄비를 달궈서 분량의 참기름과 식용유를 둘러주십니다. 기름이 달궈지면 잘라놓은 우엉을 먼저 넣고 고소한 맛이 날 때까지 잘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엉을 먼저 볶으신 후 아까 미리 만들어 놓았던 육수를 분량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수가 끓으면 분량에 된장을 넣고 된장이 불릴 때까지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수가 끓으면 잘라놓은 고구마를 먼저 넣어주시고요. 미리 반죽해 놓은 피를 얇게 밀어서 육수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를 얇게 떼어서 넣어주시고요. 반죽 피가 더 오르면 호박과 다진 마늘, 분량의 들깨가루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야채가 익을 때까지 끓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미리 잘라놓은 파와 소금을 넣어서 마지막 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을 한 후에 완성 접시에 내용물과 국물을 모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물과 국물을 모두 담으시면 부석태 우엉수제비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매실소스 봄동 겉절이입니다. 신장의 기운을 도와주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며 마른 것을 유난하게 하는 효능의 테라푸드입니다. 다음은 매실소스 겉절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물 봄동을 준비해 주시고요. 영양 부추, 양파, 통깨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시피 왼쪽 하단에 있는 양파, 사과, 배, 파인애플 분량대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양념재료 국간장, 진간장, 생수, 백설탕, 물엿, 매실원액, 액젓, 양조식초, 다진 마늘, 올리브오일, 굵은 고춧가루 분량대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재료 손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깨끗하게 씻은 봄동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자, 봄동은 삼에서 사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된 양파는 곱게 채를 썰어 주시고요. 자, 재료 손질, 재료 손질이 끝났고 양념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레시피 왼쪽 하단에 있는 믹싱 재료부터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 분량대로 잘라서 넣어 주시고요. 사과, 배, 파인애플도 잘라서 믹서기에 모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믹싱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갈린 믹싱 재료들을 볼에 넣어주시고요. 나머지 재료들도 분량대로 볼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재료를 분량대로 넣어주시고요. 고루고루 잘 섞이게끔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재료 손질과 양념장을 만들어 주신 후 볼에 손질한 봄동, 영양부추, 양파를 모두 넣어주시고요. 미리 만들어 놓은 소스를 분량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통깨도 분량대로 넣어주시고요. 양념이 고루고루 잘 섞이게끔 가볍게 버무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버무려 주신 후 접시에 보기 좋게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실 소스를 넣어서 만든 매실 소스 겉절이 봄동나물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호박 된장 조림입니다. 보양과 보음작용의 새우와 허한 것을 보충해주는 호박의 배합으로 보익의 효능을 더한 테라푸드입니다. 다음은 호박 된장 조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호박 분량대로 준비해 주시고요. 건새우, 양파, 청고추, 홍고추 분량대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시피 오른쪽 새우젓, 콩된장, 물엿, 굵은 고춧가루, 다진 마늘, 생수 분량대로 준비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호박 손질부터 하겠습니다. 호박은 반으로 잘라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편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호박 손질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홍고추, 청고추는 어슷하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청양고추도 홍고추와 마찬가지로 어슷하게 잘라주시고요. 자, 양파는 굵게 채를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재료 준비를 해주시고요. 팬에 불을 붙인 후, 자, 분량의 생수, 된장, 새우젓 세 가지를 먼저 넣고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리 넣은 물이 끓으면 준비해 놓은 건새우, 호박, 양파, 홍고추, 청고추, 야채를 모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야채를 모두 넣고 중불에서 모든 야채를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야채가 모두 익으면 나머지 양념 재료 고춧가루, 물엿, 다진 마늘을 넣고 살짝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다 익힌 호박조림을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새우와 호박, 야채들을 모두 보기 좋게 접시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호박 된장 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 메인 메뉴 부석태 우엉 수제비, 매실 소스 겉절이, 호박 된장 조림, 세 가지 메뉴로 구성된 안심 밥상입니다.